이번 시간에는 가까운 버스 정류장, 시간에 딱 맞춰서 탈 수는 없을까? 강동 디지털 달인되기 카카오 버스 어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꼭 어르신들께서는 와이파이가 연결된 상태에서 진행해주세요. 이 설명서를 보시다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저희 사회교육팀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잘 안 되시더라도 차분한 마음으로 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든 어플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어르신 핸드폰에 기본적으로 플레이스토어가 있습니다. 플레이스토어를 찾아서 터치해 주시면 플레이스토어 상단에 돋보기 모양을 터치하실 수 있습니다. 이 버튼을 터치하시게 되면 자판에 카카오버스라고 입력을 하실 수 있는 자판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판에 카카오버스를 입력하시면 카카오 버스 어플이 나옵니다. 그러면 카카오 버스 어플을 터치해주세요. 카카오버스를 터치하기 누르셨다면 이제 설치하는 초록색 바탕으로 된 설치를 터치해줍니다. 그런 다음 설치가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설치가 만약에 다 되셨다면 열기 버튼을 터치해서 카카오버스를 시작해줍니다. 카카오버스를 실행하시면 다양한 화면이 전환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중앙 맨 밑에 시작하기를 터치해주세요. 처음에 어플을 설치하고 시작하시는 어르신이라면 위치 정보를 기반으로 현재 위치와 주변 컨텐츠 추천 및 광고를 제공합니다 라는 문구가 나오게 됩니다. 광고를 보고 싶으시면 승인을 눌러주시고 광고를 원치 않으시면 취소를 눌러주세요. 자, 이제 광고에 대해서까지 터치를 하셨다면 이제 카카오 버스 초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초기 화면 중앙을 보시면 로그인하기라는 것이 보이실 텐데요. 로그인하기를 눌러주시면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할 것인지 직접 입력해서 로그인할 것인지 나오게 됩니다. 카카오버스는 카카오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 하시는 것이 굉장히 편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 하시는 걸 입력하셨다면 카카오버스에서 내 기기 위치에 액세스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라는 문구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는 웹 사용 중에만 허용을 터치해 주시면 초기 설정 화면이 완료가 되고 초기 화면으로 다시 이동하게 됩니다.
자, 이제 초기 화면이 완료가 되었다면 버스 및 정류장 찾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버스 초기 화면에서 맨 위에 보시면 버스 또는 정류장 검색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터치해 주시면 버스와 정류장 중에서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 나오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카카오 버스에서는 버스 기준으로 입력을 하실 수 있도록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어르신께서 정류장 위치를 알고 싶다고 하시면 어르신께서 자주 이용하시는 정류장의 이름을 정류장 있는 칸에 터치를 하시고 정류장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또 버스 및 정류장 찾는 방법은 주변 정류장을 토대로 정류장을 찾는 방법입니다. 현재 주변 정류장이 강동노인 종합복지관 117m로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현재 나오고 위치에 대해서 나오는 이유는 초기 설정에서 위치 액세스 허용을 했기 때문에 현재 자신이 있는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정류장이 표시가 됩니다. 즉, 복지관 위치에서 정류장까지 117m의 버스 정류장 하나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주변 정류장 강동노인 종합복지관을 한번 터치해보면 복지관에서 가까운 정류장이 나오게 됩니다. 현재 제가 이것을 촬영하고 있는 기준으로는 강동노인 종합복지관을 기준으로 하였기 때문에 어르신의 위치에서는 또 다른 가까운 정류장이 나올 수 있습니다. 기존에 제가 강동노인 종합복지관에서 117m 떨어진 정류장을 클릭해보니 강동노인 종합복지관 명일동 한양아파트 방면에는 마을버스 강동 01번이 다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 강동 01번을 자세하게 보시면 왼쪽에는 회색깔의 별표 모양을 보실 수 있고 오른쪽에는 강동노인 종합복지관 이 버스 정류장에 버스가 오기까지 몇 정거장이 남았는지에 대한 시간과 몇 번째 전인지 나와 있습니다. 먼저 왼쪽에 있는 회색 별을 누르시게 되면 주황 색깔로 색이 바뀌고 이 정류장에 관해서 즐겨찾기가 등록이 됩니다. 즐겨찾기가 등록이 된 경우에는 카카오 버스 초기 화면에 그 버스가 나오기 때문에 어르신께서 더 효율적으로 카카오 버스 어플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 타임의 경우에는 현재 정류장까지 오기까지 걸리는 시간 타임을 나타낸 것인데요. 현재 정거장까지 몇 정거장이 남았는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어르신께서 댁에서 외출을 하실 때에 가까운 정류장이 몇 분 남았는지 카카오 버스 어플을 사용하시면 더 편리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강동 디지털 달인되기 카카오 버스 어플 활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뒤에 나오는 영상에서는 실제로 핸드폰으로 카카오 버스 어플을 설치하고 들어가서 정류장을 찾는 과정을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이것을 보시면서 어르신께서 카카오버스를 좀 더 쉽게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들, 이번에는 카카오 버스 설치부터 가까운 정류장을 찾는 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 들어오시면 상단에 카카오버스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카카오버스를 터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설치를 눌러주세요. 설치가 되는 데에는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카카오 버스 어플에 들어가지고 하단에 시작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맨 처음에 어르신들께서 시작하기를 누르시면 광고에 대해서 허용할 것인지 아니면 취소할 것인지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어르신들께서 카카오버스에서 진행하는 이벤트에 대해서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허용을 눌러주시고 그렇지 않으시면 취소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첫 카카오 버스 화면인데요. 가운데에 로그인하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카카오버스에서 내 기기 위치에 액세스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라는 말이 나오게 되면 웹 사용 중에만 허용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주변 정류장이 강동노인종합복지관 110m 라고 나오게 되는데요. 이 부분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제가 현재 복지관에 위치하고 있는데 복지관에서 가장 가까운 정류장이 나오게 됩니다. 현재 위치한 곳에서 110m 걸어가면 정류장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하지만 어르신들께서는 내가 자주 가는 정류장을 알고 싶어 하실 경우가 많을 텐데요. 그때는 버스 번호로 입력하는 경우가 있고 정류장을 입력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버스 같은 경우에는 어르신들께서 자주 사용하시는 버스를 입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보통 702라는 버스를 많이 이용하는데요. 이렇게 번호를 입력하시면 702 버스가 서울의 지선버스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클릭해 보시면 702 버스가 종점이 어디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 어느 정류장에서 버스들이 움직이고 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게 되면 주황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초록색이 있는 걸 보셨을 텐데요. 주황색은 어느 정도 이 길에 차량들이 다니고 있다는 것이고, 빨간색 부분은 굉장히 많은 차들이 있어서 정차되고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고요. 초록색 부분은 역촌역 1번 출구에서 서부경찰서까지 가는 길은 막히지 않는다라는 것을 색깔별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를 들어 조계사를 누르면 이 조계사 정류장에 702 버스 외에 다른 버스들이 오는 것까지 한꺼번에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르신들께서 이제 내가 이 정류장이 즐겨 찾는 정류장이다 라고 하신다면 맨 위에 별표 모양을 눌러주세요. 별표 모양을 눌러주시면 별표 모양이 색칠해지면서 카카오 버스 초기 화면에 조계사라는 정류장이 추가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버스로 추가하는 방법이 있고, 정류장 같은 경우에는 맨 위에 한번 터치해 주시면 정류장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정류장 이름을 가장 사람들이 많이 알만한 서울역으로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숭례문 앞 방면이 있고 후암 삼거리 방향이 있고 다양한 방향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저는 서울역 버스 환승센터 가롤동 방면으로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정류장에는 1711과 7016 버스가 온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이제 가로등 방면이 어딘지 모르실 수 있어요, 어르신들께서. 저도 지금 가로등 방향이 정확히 어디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여기 맨 상단 위에 보시면 지도라고 하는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기 정류장이 어느 환승센터에서 타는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면서 어르신들께서 가고자 하는 곳이 어느 방면으로 가고 어느 정류장인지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로써 지금 어플 활용법 두 번째 시간으로 카카오 버스에 대해서 활용해 보았습니다. 어르신들께서 주로 다니시는 곳들을 한 번씩 이 카카오 버스를 사용해서 설정해 보시면 다음에 외출하실 때나 다음에 가정으로 돌아가실 때 어떻게 하면 빨리 갈 수 있는지 또 하나의 방법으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카카오 버스 관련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